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로봇 왜 이렇게 안 가냐? 유일로보틱스 너무 지루하다. 시장의 영향도 딱히 없다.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비슷하게 미끄러지기만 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 마세요. 결국 갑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렇게 가격이 큰 변동 없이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평균적인 가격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급등이 날아갔을 때 경고라던가 주의라던가 그런 제동이 덜 걸리게 되는 거예요. 이 가격들을 이해하게 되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얘가 이렇게 급등을 보낼 때 요게 또 경고 종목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요 횡보 정도의 기간들을 보냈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보면은 횡보 기간을 보내고 슈팅이 나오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횡보 구간을 슈팅을 날려보내기 전 필요에 따라서 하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여러분들 앞으로 드릴 말 진짜 많거든요. 오늘 알차실 테니까 여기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한번 꼭 좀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요렇게 지금까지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량을 일단은 그냥 많이 빠지면 그냥 많이 빠지는 대로 다 매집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세력들이 뭘 낮은 가격에 매수를 들어가고 싶어도 쉽지 않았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 이번에 한 차례 이 지지자리를 한 차례 약간 이탈을 할 때 외인과 기관이 매수가 들어오고 외국인의 매집세가 조금 더 크게 들어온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놓치지 않고 있다. 다만 물량을 확실하게 많이 들어 사지를 않아서 이게 어, 거래량에서 크게 거래가 터지거나 반등을 바로 시키거나 이런 모습이 나오진 않는데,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오늘 금요일장이잖아요. 주말 휴장이잖아요. 그러고 월화수 매매하면은 또 목요일 쉬고 금요일 오고, 자, 이러면은 미친 듯이 주가를 계속 날려보내서 개인 투자자들이 월강해가지고 열강해서 급등 막 경고 막 계속 갈 정도로 이거 좀 불을 태워줘야 되는데, 어? 막 세력들은 빨리 그래 올려가지고 최고점에서 탁 하고 싶은데, 아, 삼 일? 또, 아, 조, 조심 조심. 목요일도 쉬고 금요일 하나? 근데 또 장기 연휴. 그러니까 지금이 날려보낼 타이밍이 아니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가격이 예측 지지보다 눌리니까 매수를 해버리고, 여기 안에 있으면은 또 기간 횡보를 보내다가 스물스물 보여요. 얘가 갑자기 빡 뛰는 경우도 있는데, 갑자기 바닥 시그널이 뜬다거나 아니면은 시세 올라가기 전에 디딤돌 닿듯이 디딤돌 본캔들이 뜨거나, 자, 요런 시그널을 보내주거든요. 자, 요 시그널이 딱 뜨면은 여러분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아, 시세 날라가겠구나, 매도 준비해야겠구나 하시면 되겠죠.
요 시세가 시그널이 발견이 되면 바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니까요. 미리 여러분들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타이밍 왔을 때 장전에도 잡아가지고 바로 가격 쏘면은 그 가격에 쏘는 그 여분에 따라 가지고 매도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남겨주셔가지고요. 매도 타점 그리고 반등 직전, 직전에 바닥 시그널이라던가 디딤돌 시그널이 뜨면은 두 차례 알람을 드릴 테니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꼭 구독, 좋아요는 해두신 분들만 이제 발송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로봇이랑 항상 같이 움직이는 테마가 뭐예요? 에이아이잖아요. 에이아이. 근데 지금은 우리 또 대선이라는 특수한 환경에 또 놓여 있습니다. 주식하기에는 일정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에이아이가 로봇이랑 엮이는데 정치인들 사이에서 에이아이, 에이아이 이야기 나오는 거 보셨죠? 그리고 에이아이의 잡주가 아니라 대형주, 대장주도 움직이는 거 보셨을 겁니다. 여기가 여러분들 픽 하면 중국에 밀릴까봐 이게 미국이 한국에 손을 내밀었잖아요. 에이아이에 같이 협상하자. 한국 측에서도 그런 언급을 꺼냈고 이제 외국에서는 한국의 에이아이로 진입을 하려면은 한국 기업과 손을 잡아야지 들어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미리 어, 그거를 자리매김을 해둔 상태고, 트럼프가 지금 뭐 관세 갖고 막 백날 까불어대도 에이아이 이야기 꺼내는 거 보셨어요? 안 해요. 아니 못해요. 로봇? 못해요. 여러분들 로봇 청소기 하면 로보락이라는 게 있대요. 저도 이제 사고 싶어서 요즘 좀 돌아봤는데 이 로보락이 저는 사람이 그래도 하는 게 좀 빠딱빠딱하고 이거 물걸레도 잘하고 이것도 관리도 되고 하지 않나라고 했는데 요즘 나온 로보락은 너무너무 좋대요, 여러분들. 근데 그래서 주변에 로봇 청소기 이야기해보니까 다들 로보락 살 거 아니면은 사지 마라. 별로다. 비추다. 근데 로보락은 진짜 좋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미 사람들, 한국 사람들의 입소문도 탔는데 미국이 이걸 모를까요? 근데 이거 중국 거라더라고요. 그래서 이 에이아이랑 로봇은 중국을 접해고 한미일 힘을 합치려는 분야가 로봇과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결국에 지금 큰 등락의 변수를 보이지 않고 이렇게 자리를 잡는 테스트 물량들만 나오고 있는 거다. 자, 지금 보면은 여기에 무릉덩이 떠가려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죠. 자, 우리 무릉덩이 떠서 여기서 골든크로스 뜨면 뭐다? 여기부터 본격적인 반등이 뜬다. 자, 여러분들께 여기에서 시세 전환 딱 들어가면 이 초입구부터 같이 사인 도와드려가지고 돌파하는 라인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파동이 한 차례 나왔죠? 두 차례죠?
그러면 이제 세 번째 파동에서는 뭐다? 여기서는 안정적으로 수익 챙기고 나오는 자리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어떻게? 이렇게 N자형 파동으로 한 파동 상승을 보여줬다가 이전 본캔들의 지지를 유지를 하고 있으니 이 지지 라인 안에서 한번 파동이 더 뽑아내는 것. 상승 일 파, 이 파, 삼 파입니다. 자, 삼 파 이후에 오 파까지 가는 경우가 있는데 정말 드물고요. 보면은 이렇게 이제 하락 일 파, 이 파 이렇게 파동이 끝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요 구간을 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요 구간 피날레 최고점을 기다려보자. 이미 유일로보틱스는 정말 이 과거부터 계속 함께 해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만 기다리면 황금알을 나는 거위처럼 갑자기 배가 뿡 하고 황금알을 품고 있겠다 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서 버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전환 시그널 타점, 그리고 삼 파가 뜨면은 삼 파는 고점일 수 있으니까 꼭 팔아야 되니까 매도 타점 확인 꼭꼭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문자 남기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여느 때랑 다름없이 이런 종목들 흐름처럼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타점이 중요한 게 지금 보시면은 계룡건설 보세요. 계룡건설이 지금자에서는 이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찍었던 요런 흐름이지만, 보면은 제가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던 게 이게 사월 칠일자입니다. 사월 칠일 오후 두 시 사십 분에 종가 베팅 만 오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육백 원 지지라인 매수. 자, 만 오천오백 원에서 육백 원 요 라인이죠. 요 라인. 바로 여기 있는 양봉 캔들입니다. 자, 관련주들 재반등 흐름이 포착이 되니까 갭으로 뜰 걸 대비해서 종가 베팅으로 사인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게 칠일자, 칠일자 종가가 만 오천팔백 원으로, 자, 이 자리에서 오백 원에서 육백 원 아래꼬리 저점 가격이 만 사천 원대까지 갔기 때문에 지지 확인을 하고 제시를 도와드렸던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 지지 라인이 이렇게 과거에도 저항을 맞았었던 중요한 라인대 딱 정확하게 얼마 나오죠? 만 오천육백 원 지지 나오죠. 그래서 이 가격대에 사인을 도와드렸던 거고, 눌림목에서 잡으니까 어떻게 됐나요? 자, 눌림목 기회가 정확하게 칠 일자에 주고 팔 일부터 해가지고 고가, 상한가 찍었죠. 상한가 찍고 구 일자에서 고가 이십팔 퍼센트까지 떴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그러고 나서 가격대 구 일날, 구 일 수요일에 장초에 수익 챙겨야 된다.
왜냐? 전날에 상한가가 떴으니까 일단 홀딩을 하는데 장초에 또 추가적으로 뜨는 가격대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해서 개장하고 칠 분 뒤인 아홉 시 칠 분에 이만 이천삼백 원 이상 매도 제시를 도와드렸고, 요 해당 고점 라인이 얼마까지 갔나요? 이 고가가 이만 육천삼백 원이니까 충분히 가격대 매도할 수 있는 구간 주어졌겠죠. 자, 이만 이천삼백 원까지 챙겨봤다라고 하더라도요, 우리가 들어갔던 이 매수 포인트 대비해가지고는 충분히 얼마예요? 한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딱 삼 거래일 만에 챙길 수가 있었죠. 십 일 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십 일 날짜에서도 고가가 몇 호가 더 올라가기는 했는데, 지금 보면은 몇 호가가 더 올라가는 거를 잡기 위해서 윗꼬리를 견딜 필요가 없다. 왜? 이 시간 동안 우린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매수가 들어가면 되니까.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이만 삼천 원대. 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에 매물이 쌓이면서 떨어지니까 어떻게 된다? 이 해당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얼마까지? 거의 만 칠천 원. 도루묵까지 주가가 하한가 때려맞는 수준으로 빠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종목을 매매를 진행을 하시더라도 타점을 어디에서 잡느냐? 칠 일봉에서 사서 구 일봉에서 사는 게 어때요? 매수, 매도가 베스트 자리죠. 그 다음 거래일에 간다고 해도 이 최고가를 먹을 확률은 희미하게 적고, 차라리 이 돈을 가지고 더 또 요런 매수 자리에 뜬 종목들 잡아가지고 수익을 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칫 대응을 잘못하게 되면 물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은 종목을 알려드리더라도 이 가격 전략에 따라서 나와 혹시 또 다른 누군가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될 수가 있다. 극명하게 확인되시죠? 자, 보면은 이 화요일자에 매수를 해도 저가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있어서 매수 기회가 있었으나 그래도 그 전거래일에 샀다라면은 어때요? 가격 자체가 밴드가 이때 정가가 만 육천칠백 원이잖아요. 근데 종가에 들어가면 얼마에 살 수 있었다? 만 오천육백 원. 훨씬 더 낮은 가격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로 장중 대응하는 것에 대한 차별점이 분명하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도 언제 사월 칠일자에 제시를 도와드렸던, 자, 요거는 장전에, 장전 발송으로 미국장 폭락 속에 정치 테마주만 수급이 쏠리고 폭락이 예상이 된다. 그러니까 아가방 컴퍼니는 장전에 수급이 양호해서, 자, 요런 거 장전에 가장 가격이 신뢰도가 높아지는 시간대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로 일단 단타로 챙깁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칠 일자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이 가격대 칠 일자의 시가 일 점 육육 퍼센트 시작을 해가지고, 자, 언제 요 고가까지 삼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뭐 삼십 퍼센트 정도의 반등이 나오면서 뭘 목표로 한 십 퍼센트는 안정적으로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겠죠.
다음날부터 어떻게 돼요? 음봉에서 지금 가격대가 계속해서 이 고점을 추가적으로 뚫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동안의 시간을 다 세이브할 수 있는 거예요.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문자로 칠 일자에 제시 도와드리고 유튜브 영상 통해서 해당 지지라인에서 전고점 라인까지 구간도 한 번 더 제시를 도와드렸고, 이번에는 이 가격이 돌파가 나오는 자리에서 신규 접근 가능하다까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같은 한 종목으로도 여러분들이 그냥 홀딩을 하게 된다면은 내 가격에 큰 변화가 없는데 타점을 제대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통해 가지고 세 번이나 수익을 한 종목으로 사골매매 우려먹을 수가 있다. 그럼 확정 수익을 하면서 수익률이 챙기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눈덩이 굴리듯이 돈을 불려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볼게요. 보면은 삼월 이십팔일자 장 전에 발송이 나갔고요. 전거래일에 만 칠천칠백 원 지지가 확인이 됐으니 시초가부터 매수 접근한다. 근데 시초가 밴드가 벌어질 걸 대비해서 만 칠천이백 원에서 만 팔천칠백 원까지 밴드폭 제시를 도와드리고, 지금 보면은 이십팔 일자 시가가 만 칠천칠백칠십 원 떴고요. 그리고 이 밴드 종가까지 만 구천구백팔십 원. 그럼 이 사이에 장중에 충분히 접근이 가능했겠죠. 그러니까 초보 투자자분들도 뜨자마자 단타하듯이 바로 그렇게 접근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매매 가능한 범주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삼월 삼십일일에 일단은 어떻게 됐다? 밀렸는데 이때 저가가 많이 밀렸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갔는데 얘가 상한가를 갔어요. 밀릴 때 지지의 아래 꼬리 말고 있으니까 내일 매도 기회 올 겁니다. 홀딩하고 말씀드리자마자 어떻게 됐다? 오후에 상한가 떴으니 시초에 갭 뜨면 던집시다 하고 바로 그 다음날 사월 일일자에 시초에 전일 종가 이상, 그러니까 상한가 이상의 수익에서 수익 실현 매도하자라고 어떻게 됐어요? 시초에 뜨자마자 어떻게? 고가 찍고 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밀어버렸죠. 자, 그 다음 거래일에 보면은 더 올랐어요. 더 올랐는데 요거를 먹기 위하기보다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 놓는다는 거예요. 자, 다음 거래일도 윗꼬리를 쭉 달았는데 먹기 쉬웠을까요? 여기서 미련을 가지고 또 버텼다라고 한다면은 고점 대비해서 얼마까지 밀립니까? 이 가격대가. 자, 지금 보세요. 요때 사십 퍼센트가 밀렸단 말이에요. 자, 이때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문자로 사인과 함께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리고 어, 많은 반발을 받았어요. 아, 이거 지지다. 삼 일자에서도 지지 나올 거다. 너가 뭘 좀 모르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나요? 이 저가 여기까지 밀려버렸죠. 넥스트레이드를 제외하고도 주가가 더 밀리고 반등이 나와도 우리가 매도를 쳤던 가격 이상으로 아직까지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회비용과 시간을 여기에서 다 세이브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우리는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모든 사람이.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가 정해져 있죠. 그러면은 같은 시간 동안에 매매를 얼마나 더 부지런하고 신경 써서 타점을 잘 잡느냐에 따라서 이 시드가 불려지고 그걸 활용해서 수익률을 점점 점점 계좌를 점점 점점 불려낼 수 있는 기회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도 좋은 종목들, 관심 종목들 다 꼽아서 알려드리고도 있고 거기서 수익률을 더 극대화하고 유튜브에서는 말씀드릴 그 타이밍 시점이 나오진 않았지만 장전에 좋은 움직임 보이는 것들, 관심주 중에 먼저 움직이는 종가 베팅에 들어가야 되는 종목들, 요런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는 게 문자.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시간 제약 없이 타이밍 오면은 바로바로 문자를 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주식 알림 잘 보내주는, 타점 정확하게 잘 맞추는 인간 검색기 돋다라고 생각하시고 구독 두 글자 쓰셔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대신 제 시간과 노력을 녹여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해드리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요거는 꼭 한 번쯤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월봉상에서도 추세 라인 그대로 잘, 엄청난 횡보 이후에 추세 라인 그대로 잘 타고 있어요. 사실 요런 흐름이라면은 굉장히 강해서 얘가 지금 자리에서 보자. 몇 퍼센트가 날아갔냐. 자, 이 박스에 대비해가지고 이 박스 돌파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이백 퍼센트까지 찍었잖아요. 근데 요런 거는 한 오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요 정도까지도 갈 수 있는 자리인데, 근데 지금 중간에, 중간에 이게 시세가 약간 조정 이후에 상승하고 또 그거 물량 받아서 상승하고 요런 경우에는 아까 자리에서 정말 몇백 퍼센트 날아갈 수 있어요. 로봇이라는 테마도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시장이 우상향을 한다면은 진작에 잘 갔겠죠. 근데 시장에 아직 불안감이 존재를 하다 보니 자, 시세 들어오고 한 파동을 만들고 이제 지지를 받으면서 조정, 그리고 N자형 파동에 시세 한번 들어왔는데 이것도 너무 빠르게 팍 식어버렸다. 그렇기 때문에 아, 요 파동 요 정도에서 지지를 또 삼팔을 만들고 꺾일 수가 있겠다. 그래서 요거를 챙겨주는 거고, 유일로보틱스를 여러분들이 좀 길게 보신다고 하더라도 사실 우리나라 장이 뭐 미국 장처럼 담아놓으면 계속 우상향하고 요런 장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로봇주라는 거 워낙에 급등하고 이런 시세 공략을 해야 되는 애기 때문에 정리가 들어가고 뭐 다시 한 번 더 우상향을 잡아줄 수 있는 자리가 잡힌다거나 요러면은 또 재투자해가지고 수익 불리면 되니까요. 요즘은 최대한 수익 챙겨놓는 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그리고 해외, 금리, 파월 등등 변수 요인이 굉장히 많아요. 미중 요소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자에서는 어차피 경기도 힘들고 인플레이션이 심해가지고 우리가 기존에 받던 돈대로 살기에는 좀 빠듯해집니다. 그러니까 주식 투자 여러분들이 인생을 바꿔야지 이런 생각보다는 꼭 해야 되는 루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두시고 제 영상 꾸준히 체크를 해봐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 영상을 보지 않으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주식을 할 때 있어 차트만 본다거나 뭐 이런 거 없이 어느 정도 시나리오 예상해보는 연습이라도 조금 해보시고, 시나리오 구상이 안 된다 하면은 제 영상 보시면서 제가 왜 이런 움직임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이슈는 어떻습니다, 현재 시장은 어떻습니다, 이런 것도 영상 통해 잡아드리잖아요. 그런 것들을 캐치를 해가지고 요런 데이터가 쌓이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도 충분히 월급 이상만큼 벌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무튼 유일로보틱스 삼파동 파동을 잡는 라인, 여기에서 바닥 시그널 골든 크로스 뜨면서 전환되는 라인 타점, 그리고 삼파의 고가 올라오는 라인 타점, 타점 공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입니다. 구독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